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 혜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나 축복이나 승리나 건강이나 모든 형통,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의 어떤 부귀 영화보다도 훨씬 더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보다도 목숨 걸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요한 은혜 받는 그 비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민수기 6장 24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택하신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가? 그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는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이사야서 42장 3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인간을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 얼마나 약합니까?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꺾일 수밖에 없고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꺼질 수밖에 없는 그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 그만큼 인간이 미약하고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욥기서 25장 6절에 보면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 이 구더기, 벌레는 뼈도 없습니다. 밟으면 방어도 못하고 죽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저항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난이 올 때 어떤 적이 공격할 때 무방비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우리가 가진 힘으로는 도저히 어려운 세상, 제약된 세상을 뚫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주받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형통케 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 같은 경우는 그가 쓴 서신서마다 계속해서 은혜, 은혜, 은혜뿐이라고 그는 외쳐댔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로 24절에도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죄를 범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 말입니다. 값없이 그것도 의롭게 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주 아래 있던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됐다 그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바울 사도가 자기가 지금 이렇게 사도가 된 것은 내가 똑똑하고 내가 가문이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좋은 학교를 나와서 그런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인간의 힘으로 능력으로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것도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똑똑하고 잘나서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그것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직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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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계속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나 칼빈 같은 경우도 그들이 종교개혁을 단행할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은총 슬로건을 내걸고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축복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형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부흥도 일어나고 그래야 회복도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부흥도 회복도 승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를 통해서 은혜 받는 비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받게 되고 또 일가 친척 모든 가족들까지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입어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당면한 문제가 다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방인인 고넬료가 무엇 때문에 왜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2절 말씀 보면은 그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보통 우리는 어떻습니까? 좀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기 고넬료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3절에도 보면은 그가 제9시쯤 돼요. 이 말은 뭐냐면 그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 9시입니다. 3시, 9시, 6시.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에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그건 뭘 말이냐? 기도하다가 은혜 받은 겁니다.
4절 중반절에도 보니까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이 말은 너희 기도와 구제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120명의 성도들과 제자들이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도 은혜 받기 위해서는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가 끊어진 것은 영혼의 호흡이 끊어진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영혼의 호흡이 끊어진 그런 죽은 상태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세일의 특새 기간입니다. 일주일 남았습니다. 그동안 참석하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빠지지 마시고 완주하셔서 은혜 받으시고, 아직까지 참여하신 분들 남은 일주일 동안이라도 오셔서 기도함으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부르짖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그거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큰 은혜를, 은밀한 일을, 은혜를 어떤 자에게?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겠다 그 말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풍성한 은혜를 받기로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럴 때 그거 은밀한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고 열심히 기도하여 풍성한 은혜를 받는 꽃동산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고넬료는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순종 때문에 그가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5절 이하에 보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불러다가 말씀을 들으라 하는 그 음성을 그가 듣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말을 순종하기가 쉽지는 않는 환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고넬료는 세계를 지배하는 최강대국 이탈리아 군대의 장교였습니다. 그 세계를 지배하는 큰 나라의 장교니까 그 사람의 위세가 대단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저 갈릴리 촌구석에 고기 잡는 어부였습니다. 그는 배운 것도 없습니다. 무식쟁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를 청에다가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합니다. 베드로를 청에다가 그 말씀을 듣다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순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은혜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그는 고기를 잡기 위해서 밤새껏 그물을 던졌습니다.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그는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눈만 뜨고 일어나면 갈릴리 바다에 가서 헤엄치며 고기 잡는 기술만 배웠습니다. 그래서 고기 잡는 기술에 대해서는 베드로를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 좋은 경험, 지식 가지고 고기를 잡으려고 밤새껏 노력을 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낙심과 좌절에 빠져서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젊은 청년 예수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자존심 상할 만합니다. 아니, 갈릴리 바다 하면은 내가 당신보다 훨씬 더 잘 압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나는 고기 잡는 기술에 대해서는 2등가라면 서러워하는 사람이에요. 서러울 정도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한테 내가 밤새껏 그물을 다 쳐봤는데 그곳에 또 그물을 던지라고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에 보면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이다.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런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 무엇 때문이라고요? 순종 때문입니다. 자기 자존심을 내세우고 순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 자존심 버리고 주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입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다. 도저히 내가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순종해야 됩니다. 아브라함 보세요. 100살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이 이삭 아닙니까? 근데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모리아산에 가서 그 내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 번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짐승처럼 그 아들을 갖다가 칼로 각을 떠가지고 장작대에 올려가지고 불로 태워가지고 기름으로 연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짐승처럼 칼로 잡아가지고 장작대에 올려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이걸 인간의 탈을 쓴 사람이 이걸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했습니다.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한 겁니다. 순종하고 나니까 창세기 25장 15절 보면 이하에 보면은 네가 내 말에 준행하였은즉 내가 네게 복을 주고, 엄청난 은혜를 입습니다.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조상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입으려고 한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는 내가 지키기 힘든 메시지라 할지라도, 말씀이라 할지라도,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아멘하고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사람들에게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성도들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기 기분에 맞으면 순종하고 기분에 맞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판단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자기의 생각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건 순종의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는 무조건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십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고넬료가 또 은혜 받은 비결은 뭐냐? 겸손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 고넬료에 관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근데 시간 관계상 우리가 이 4절까지만 읽었는데 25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넬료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저 시골 촌뜨기입니다. 무식한 사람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오니까 고넬료가 나가가지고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을 하면서 베드로를 영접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겸손의 자세입니까? 그때 당시에 그 아달라 군대에, 이탈리아 군대의 장교라고 한다면 아무 앞에나 무릎 꿇고 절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절하는 사람은 세 종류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왕을 아련할 때 엎드려 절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높은 상관 앞에 엎드려 절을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가 섬기는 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저 시골 촌뜨기 무식한 어부 베드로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고넬료의 겸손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겸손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그런 큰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임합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는 물과 같기 때문에 바로 낮은 곳에만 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자에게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그 말입니다. 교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축복을 가로막는 무서운 장애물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교만한 자에게는 절대로 은혜를 베풀지 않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보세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대적하신다고 그랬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이요, 얼마나 인생을 망치는 무서운 적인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교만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교만이요, 천사를 사탄 마귀로 만든 게 교만입니다. 천사를 사탄 마귀로 만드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과 같이 높이 되고 싶은 그 교만이 사탄 마귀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을 버려야 됩니다. 그러나 겸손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지극히 높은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비하 겸손의 모습입니다. 그 겸손 때문에 어떤 축복을 받습니까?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나중에 보면 예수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했고, 모든 무릎을 예수님 앞에 꿇게 만들었습니다. 겸손 때문에 그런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려고 한다면 겸손해야 됩니다. 교만을 버려야 됩니다. 그럴 때 바로 고넬료가 받았던 풍성한 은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았던 풍성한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은혜가 없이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구원도 받을 수 없습니다. 축복도 받을 수 없습니다. 형통의 은혜도 받을 수 없습니다. 회복도 부흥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나약한 갈대와 같은 인생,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나약한 인생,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벌레와 구더기 같은 그런 인생, 우리 능력으로는 도저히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주 안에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서 이 험한 세상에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구원받고 축복받고 만사가 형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이 험한 죄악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악도 이길 수 없고 사탄도 이길 수 없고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고넬료처럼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 세상을 이기고 사탄 마귀를 이기고 또 죄악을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풍성하게 내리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